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누구나 이해하시기 쉽게 기업에 대한 정보를 전달드리고 있는 대기업 김하진 멘토입니다. 오늘 대원미디어가 엄청난 이슈를 하나 냈습니다. 바로 마이크로소프트의 패키지 게임을 국내에 유통한다, 또 유통 전담을 한다 라는 이슈가 올라왔어요. 양사 간 계약 체결을 통해서 성사가 된 부분이고요. 어, 그래서 지금 오늘 장에서 좀 어느 정도 많은 시장의 관심을 받으면서 주가 상승이 나왔는데 좀 윗꼬리가 달리면서 밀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가만 놓고 보니까 이 어, 이슈 자체가 얼만큼 큰 호재일까를 두고 굉장히 다양한 의견들이 오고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선 저와 같이 요 어, 이슈의 어, 덩치가 얼만큼 좀 이 사이즈가 얼마만큼 될까, 요런 부분을 간단히만 같이 한번 좀 유추를 해볼 겁니다. 자, 그 유추하는 방법은요, 여러분들 간단해요. 간단히 유추를 하는 거니까 굉장히 간단한 방법인데, 바로 어떤 게임인데 어떤 게임을 대원미디어가 유통을 하는데 요 부분을 우리가 좀 바라보면서 그 게임이 얼마만큼 인기가 많은 게임인데 요런 부분을 같이 한번 좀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에 앞서서 저희 데이업은 여러분께 문자를 보내라, 뭐 금전을 보내라 이런 것들 요구하지 않고요. 정말 이 기업에 관련된 정보들을 전달해드리고 있는 채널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과 관심이 필요합니다. 영상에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바로 요 이슈였죠. 대원미디어가 마이크로소프트와 패키지 게임 국내 유통 계약 킬러, 아, 계약 킬러 아이피 확보라고 하면서 어, 이 마이크로소프트 패키지 게임에 대한 국내 유통을 담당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이 게임 플랫폼의 구분 없이 마이크로소프트가 출시하는 패키지 게임의 국내 유통을 우리 대원미디어가 전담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일단은 지난 십 일부터 이 콜 오브 듀티 블랙 옵스 식스라는 패키지 게임의 예약 판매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 신작은요, 오는 시월 이십오일에 정식 출시를 앞두고 있는 그런 신작입니다. 자, 그래서 또 다음 내용 같이 보시면 마이크로소프트가 보유한 유명 게임 아이피의 굿즈들도 국내 유통을 하면서 칠월에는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이십 주년 기념 에디션 앱 예약 판매도 단독으로 진행할 예정이다 라고 하고 있고, 마이크로소프트는 글로벌 게임 브랜드인 엑스박스, 여러분들 플레이스테이션이라는 이 게임기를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거 이제 경쟁사입니다. 엑스박스와 디아블로, 그리고 스타크래프트를 만든 블리자드 엔터테인먼트, 그리고 엘더스크롤과 둠 시리즈를 만든 제니맥스 미디어 등 다양한 킬러 아이피를 가지고 있어요. 누가? 마이크로소프트가. 그래서 향후에 마이크로소프트와 보다 더 다양한 영역에서 협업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국내 사업 전개에 최선을 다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저와 같이 뭐 이 디아블로나 스타크래프트 이런 게임들은 여러분들 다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이 블리자드 엔터테인먼트도 마이크로소프트가 인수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마이크로소프트는 뭐 이 기업용 소프트웨어 전문 기업이다. 윈도우를 필두로 해서 뭐 코파일럿 시리즈, 애저 플랫폼 뭐 이런 것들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그리고 자회사인 오픈 에이아이를 통해서 챗지피티도 개발을 했죠. 자, 그런 부분을 잘 알고 계시는데 이 마이크로소프트가 지금 현재 보유하고 있는 게임 브랜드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께서 모르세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콜 오브 듀티라는 게임을 여러분들께서 좀 알고 계셔야 돼요. 저도 과거에 몇 번 좀 플레이를 해보면서 이렇게 했었는데, 저 어렸을 때는 저희 부모님께서 이 게임기를 안 사주셔가지고 친구 집 놀러가서 막 같이 막 플레이해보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 자, 그게 그 시리즈가 계속해서 매년 매년 이제 정식 출시를 어, 나오고 있거든요. 그 이유 자체가 일단은 인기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 매니아층 자체가 너무나 너무나 두꺼워요. 그래서 어, 뭐 어느 하나의 시리즈만 가지고 장사하는 그런 게 아니라요. 매년 매년 새로운 시리즈가 출범을 어, 하고 있어요. 쉽게 말해서 여러분들 전쟁하는 그런 이 총 쏘는 에프피에스 게임 중에 하나인데 어, 그냥 이 단순히 총만 쏴서 적을 죽이고 이런 게임이 아닙니다. 뭐 정치적인 이슈부터 해서 사회적인 이슈 뭐 이런 것들 해가지고 막 임무도 있고요. 뭐 엄청나게 다양한 우리 이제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팬층을 좀 보유를 하고 있는데, 우리 여러분들 요거 이제 이, 어, 콜 오브 듀티 블랙옵스 식스 요번에 발매가 되는 그 신작입니다. 요 트레일러 같이 한번 좀 간단히만 어, 보실게요.
The Soviet Union is no more. Despite a potential for instability and chaos,
영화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거 게임이에요, 게임.
these events clearly serve our national interest,
게임 트레일러 영상입니다. 엄청나게 현실성이 있죠.
free from the specter of global conflict.
이게 여러분들 다 그래픽이에요.
Today we celebrate the mystery of American renewal.
뭐 미국의 재건 뭐 이런, <laughs> 이런 부분들도 이 게임 안에 다 스토리가 다 녹아들어가 있습니다.
Something's going on.
그래서 어, 이 부분도 같이 보시면요, 그래픽이 정말 엄청나요.
I figured if I stuck around hell long
자, 아무튼 이렇게 굉장히 사실적인 어, 이런 뭐 진짜 그래픽부터 스토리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우리가 플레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명성이 엄청납니다. 이미 이천십구 년도 기준 이 콜 오브 듀티 시리즈는 누적 삼억 장 이상의 판매량을 돌파를 했어요. 그리고 매년 사 분기에나 발매가 되는 게임임에도 그 한 해 동안 미국 내 판매량 일 위를 놓쳐본 적이 없는 그런 게임이다라고 소개를 하고 있고, 이천이십이 년 시월 달에 발매된 콜 오브 듀티 모던 워페어 투는요, 단 석 달 동안 시월, 십일월, 십이월 이렇게 석 달 동안 어, 석 달간의 판매로 미국 내 게임 판매 순위 일 위를 기록을 했다고 해요. 그러면서 요 시리즈가 출범이 되고 나서 단 열흘 만에 글로벌 시장에서 십억 달러, 약 일조 이천육백억 원을 벌어들인 엄청난 인기를 자랑하고 있는 그런 게임입니다. 근데 요 게임을 우리 대원미디어가 국내 유통 전담을 한다라는 그런 이슈예요. 자, 그래서 과거에 이런 이슈도 있었습니다. 여기에 뭐냐면요, 한글로 제가 직역을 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어, 이 마이크로소프트의 액티비전 블리자드라고 해가지고 이 콜 오브 듀티를 만들었던 회사입니다. 근데 이 회사를 마이크로소프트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삼일에 인수를 완료를 했어요.
이때 당시 어, 굉장히 이 소니와 마이크로소프트 이렇게 막 둘이 막 엄청나게 막 피 튀기는 공방을 오고 갔었는데, 그 이유 자체가 우리 마이크로소프트는 엑스박스 그리고 소니는 플레이스테이션 해가지고 엑스박스와 플레이스테이션에서 어, 이 두 군데에서 모두 콜 오브 듀티라는 방금 우리가 보고 왔던 게임을 플레이를 할 수 있었거든요. 근데 그, 어, 이 엑스박스 사업 부분을 갖고 있었던 마이크로소프트가 이 콜 오브 듀티를 만든 액티비전 블리자드를 인수를 하면서 소니가 너네 이 콜 오브 듀티 요거 너네 독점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냐 이렇게 하면서 뭐 반독점법으로 막 소니가 막 이렇게 뭐 소송도 걸고요, 이런 사건들이 있었는데 어찌되었건 이천이십삼 년 지난해 시월 십삼일에 잘 인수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여러분들 제가 이 원본을 번역을 해서 이렇게 가져왔어요. 보시면 이 거래가 완료가 되며 마이크로소프트는 매출 기준으로 텐센트와 소니에 이어서 전 세계 삼 위의 게임 회사가 된다라고 소개를 했었는데 되었죠. 이제 완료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 마이크로소프트가 이 소프트웨어 전문 플랫폼 기업이 아니라 이 게임에서도 엄청나게 높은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그런 회사이다. 근데 이런 회사와 같이 요번 이 계약 성사를 어, 토대로 해가지고 국내의 마이크로소프트 게임 유통을 우리 대원미디어가 전담을 한다라는 그런 이슈예요. 그러니까 이 판단은 여러분들께서 하시는 거지만 정말 어, 어, 지금 오늘 나왔던 이 이슈는 이 빙산의 일각에 불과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 뭐 콜 오브 듀티 관련돼서만 설명을 드렸지만 뭐 스타크래프트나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도 플레이는 하지 않으셔도 다 들어보셨던 그런 게임인 만큼 사실 이 정도 규모의 이슈면 우리가 좀 충분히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면서 어, 차트로 넘어가서 같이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놓고 어, 보시면요, 너무 과거 차트까지는 분석하지 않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자, 오늘자에서 이렇게 지금 현재 윗꼬리가 굉장히 높게 길게 달렸어요. 장중 고가 기준 이십일 점 육구 퍼센트 상승하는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자, 분봉으로 보시면요, 장 초반부터 엄청나게 급등을 하다가 바로 또 이렇게 좀 밀리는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이유를 여러분들 이렇게 일봉 캔들로 보시면 명확해요. 자, 여기 있는 매물대, 여기 있는 매물대, 요 위에 있는 매물대가 지금 현재 엄청나게 많이 쌓여 있어서 지금 현재 위에서 아래를 누르고 있는 이 하방 압력이 어, 굉장히 강하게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에 오늘의 이 급등에서도 지금 이제 이쪽 박스권에 있는 매물들 어, 어느 정도 좀 소화를 시켜주는 그런 과정이다, 이렇게 놓고 보시면 되고, 여기 있는 매물들이 다 소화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윗꼬리가 길게 달렸다, 이렇게 해석을 했, 어, 해드릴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 중요한 게 뭐냐면요, 요런 이슈가 좀 이 단발성 이슈면요, 이렇게 그냥 윗꼬리 달리고 끝인데, 이 지속이 가능한 그런 어, 어떠한 재료면요, 이렇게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주가 상승 시도는 나와줄 겁니다. 자, 그러면서 어느 정도 거래량을 동반한다면 여기 있는 매물도 이제 좀 소화를 시켜주는 그런 과정이 되겠죠. 그리고 또 요쪽 레벨까지 주가가 도달하게 된다면 여기 있는 매물대에 관련된 매물도 소화를 시키는 그런 과정을 끊임없이 반복을 할 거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즉 단발성인 이슈가 아니라 지속이 가능할 수 있는 어떤 재료라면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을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 있다라는 건데, 아마 이 콜 오브 듀티나 뭐 스타크래프트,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뭐 오버워치 이런 게임을 좀 플레이를 해보신 분들이라면 아, 요 이슈가 좀 아, 적은 이슈는 아니다. 이렇게 아마 좀 어, 체감은 아마 하고 계실 거예요. 그렇지만 그래도 아주 확실한 건 우리가 이 마이크로소프트와 대원미디어 양사 간에 체결한 계약 내용에 관련된 구체적인 사안을 우리가 알 수가 없다라는 점, 요거 하나가 조금 우려스럽긴 한데, 그래도 이 마이크로소프트의 게임을 국내 유통 전담을 맡았다는 건 지속이 된다는 뜻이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확률로 우리 대원미디어의 수익성 개선 측면에도 좀 어느 정도 긍정적인 영향이 갈 것으로 좀 사료가 되고 있고, 그런 부분들이 이제 고스란히 주가에 반영이 되면서 현재의 주가 레벨보단 그래도 좀 높은 곳에 주가 레벨이 형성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면서 단기적인 관점에서 확인이 되고 있는 지지 구간과 저항 구간에 대해서 설명드려보자면, 가장 최근에 이렇게 만들고 있는 박스권 하단 부근 근처에서 계속해서 지지를 받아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었고요. 오늘 장에서 여러분들 이 초록 색깔 선이 육십일 선이거든요. 여기 근처에서 좀 저항에 밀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이 지난번에도 그랬고 지난번에도 그랬고 이렇게 이 육십일 선 근처 여전히 좀 저항 구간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 이렇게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은 그래도 어느 정도 오늘 거래량이 좀 동반된 주가 상승이 나와줬던, 나와줬으니만큼 어느 정도의 매물은 그래도 좀 소화가 되지 않았을까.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이 나온다면 요 근처가 이제 저항 구간으로 작용을 하는 것이 아니라 어느 순간부터 뚫고 올라갈 겁니다. 자, 그 이후부터는 요 어, 근처에서는 이제 더 이상 저항이 아닌 이제부터는 지지를 받아주는지 이런 포인트를 좀 체크를 해 가시면서 투자를 하신다면 보다 더 좋은 성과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의 내용이 여러분께 도움 되셨으면 영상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